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마약 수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마약 수사는 다른 수사하고는 특징이 딱 있어요. 구별되는 마약 수사는 초반부터 강제 수사로 들어간다는 특징이 있어요. 일단은 증거자료를 확보하는 면에서도 다른 거하고는 다르죠. 뭐 진술을 잘해야 된다, 자료를 봐야 된다, 이런 거와는 차원이 다르요. 일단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마약 수사 초기에 소변 검사한다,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리고 모발을 뽑아서 분석을 한다, 이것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다 강제로 하는 수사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 초반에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마약 수사 나중에 어떤 책임을 지느냐와 직결되는 문제예요. 판례를 보면 마약 수사만큼 증거법에 대해서 다양한 판례가 형성되는 분야도 없어요. 그만큼 수사가 강력하고 신속하게 들어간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약 수사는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또 좀 달라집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강제 수사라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위치에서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느냐, 그건 무슨 말씀이냐 하면 내가 투약자이냐 단순히, 아니면 공급자이냐, 아니면 여러 사람과 공범관계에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책임져야 되는 게 다른 거예요. 공급책이다 이러면 뭐 이런 사람들은 차원이 또 다른 거의 중대한 형벌을 받아야 되는 중범죄고, 투약자는 사실 우리 일상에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마약을 뭐 대마를 피웠다든가, 아니면 뭐 필로폰을 맞았던가, 아니면 뭐 음료로서 유통되고 있는 이런 마약을 흡입했다든가, 이런 등등으로서 책임을 지는 단순히 투약자로서 조사를 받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느 위치에서 조사를 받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책임 문제라든가 증거관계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반드시 변호사를 선임해서 변호인의 조력하에 초기 수사에 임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마약 수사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 두 가지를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초반부터 강제 수사가 들어가는 영역이라서 수사법상으로는 중요한 원칙들이 많이 축적될 만큼 강제적인 방법으로 강력하게 행해지는 수사 영역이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수사를 받는 대상들 중에 어떤 위치에 섰다냐, 이게 중요해요. 내가 단순히 투약을 했느냐, 공급책이냐, 아니면 제조자냐, 뭐 아니면 수입을 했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또 강제 수사의 영역이 달라진다는 점, 이런 것들은 여러분 혼자서 대응하시기는 아주 어려운 수사 부분입니다. 그래서 초반부터 변호인의 도움을 받으면서 수사에 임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짧았나요?
아, 좋아요.
<laughs> 25년 검사 경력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형사, 민사, 여성, 아동 등 다양한 사건을 해결합니다. 제가 2016년도에 의정부에서 형사 2부장으로 일하게 되었는데요. 그곳에서 형사부장으로서 검사들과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일을 했었죠. 화장품 위조 유통사범들, 그리고 불법 상수원에서 불법 음식점 영업을 한 케이스가 있었고, 그 다음에 가축 보험을 타내기 위해서 멀쩡한 소를 다리를 넘어뜨려서 위장해서 가던 편취 사건도 있었습니다. 2016년도는 저는 그리고 저희 부 검사들은 형사부 검사였지만 의정부에서 가장 특수부 못지않은 일들을 했고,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상을 휩쓸었죠. 우수 형사부장, 우수 검사, 우수 수사관 이런 여러 가지 포상을 받으면서 전국적으로 좀 유명해졌습니다. 여러분의 억울함을 대변하고 여러분과 함께 공감하며 여러분과 함께 싸우는 저는 당신의 변호사입니다.